해당 호소문에는 AI가 선동 및 거짓 정보를 쏟아내는 것, 자동화 시스템으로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 AI로 인해 인류 문명이 사라질 위험성을 제기했습니다. 해당 호소문에는 AI가 선동 및 거짓 정보를 쏟아내는 것, 자동화 시스템으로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 AI로 인해 인류 문명이 사라질 위험성을 제기했습니다. 이십구일 현지 시간 로이터 통신, 씨엔엔 등 외신에 따르면 아이티 거물들이 openai를 포함한 AI 기업 및 연구소들이 진행하는 지피티 포보다 강력한 AI 모델 개발을 멈춰달라고 호소했다고 합니다. 이 호소문은 테슬라의 창업자인 일론 머스크, 애플 공동 창업자 스티브 워즈니악, 이미지 생성 AI인 스테이블 디퓨전 개발사인 스테빌리티 에이아이 CEO, 핀터레스트 CEO, 세계적 베스트셀러 작가인 유발 하라리, AI 권위자인 스튜어트 러셀 UC버클리 컴퓨터과학과 교수, 알파벳 산하 AI 기업 딥마인드의 연구진 등 유명 AI 전문가들이 서명했습니다. 호소문을 주도한 비영리 단체 미래삼연구소 에프엘아이는 AI 책임있고 윤리적인 발전을 촉구하는 곳이며 에프엘아이 측은 요수아 벤지오 교수, 게리 마커스 뉴욕대 명예교수 등 천 명 이상이 서명을 했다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이들은 서한에서 최첨단 AI는 지구상의 생명 역사에 중대한 변화를 나타낼 수 있기에 강력한 AI 시스템은 그 효과가 긍정적이고 위험을 관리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을 때만 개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이러한 중단을 신속하게 시행할 수 없다면 정부의 개입까지 언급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 모든 AI의 개발 중단을 뜻하는 것은 아니며 AI 설계에 대한 안전 표준을 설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팔일 영국 정부에서는 세계 최초로 AI 사용법 및 규제 가이드라인이 담긴 AI 백서를 발표하기도 했으며 내년에는 AI 백서를 기반으로 관련 입법을 추진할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는 AI가 인류 문명의 가장 큰 위험 요소 중 하나라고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는데 사실 그는 openai의 공동 창립자 중 한 사람이지만 이천십팔 년 이사회에서 물러난 후 openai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이에 반대 입장도 존재합니다. 해당 서명이 전세계 테크 업계에 부정적 영향을 가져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으며 특히 미국 같은 경우 개발을 중지하면 중국의 기술력을 따라잡힐 기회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AI가 가장 큰 화두로 자리잡게 된 것은 chatGPT가 일반인도 일상에서 쉽게 체감할 수 있는 서비스가 되었으나 그만큼 이가 불러올 수 있는 부작용, 악용 및 오용 사례 증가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생긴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